칙칙하고 어두웠던 집이 어느새 포근한 보금자리로 나눔의 손길이 더해진 순간 마법 같은 일들이 펼쳐졌는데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국세청 직원들의 행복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 공기가 유난히 더 상쾌하게 느껴지던 지난 주말, 국세청 직원들이 이른 아침부터 아현동의 한 주택가를 찾았습니다.
국세청에서 사랑의 집수리 봉사활동이 있는데 작년에도 참여를 했는데 올해도 좋은 일에 동참하면 좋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직장인들이 휴일 아침에 꿀맛 같은 단잠을 포기하고 봉사활동에 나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끝까지 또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하게 또 안전에 주의하면서 오늘 그 임무를 완수해 주시기를 빌겠습니다.
하지만 나눔의 행복이 더 크다는 걸 알기에 기꺼이 함께했습니다.
거주환경이 좋지 않은 저소득 가정이나 독거노인의 경우에는 아, 자체적으로 집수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국세청에서 작은 도움이나마 어, 드리고자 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국세청 직원들은 한국 해비타트 서울지회와 연계해 독거노인과 장애 가정 등 가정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집수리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매년 국세청 직원분들께서 봉사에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그 지역에 이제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곳이 있는데 국세청 직원분들의 봉사활동이 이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보다 효율적인 집수리를 위해 먼저 팀을 나누고 작업사항도 꼼꼼하게 체크하는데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저소득 가정을 추천해 주셨고요. 어, 그분들 중에서 어, 네 가구를 선정해서 어, 도배하고 장판을 교체하는 등 어, 집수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쉽지 않은 작업인 만큼 꼭꼭 챙겨야 할 것, 바로 직원들의 안전입니다.
저는 원래 대학생 때부터 여기 너무 오고 싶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그러니까 계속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집수리에 앞서 먼저 짐들을 밖으로 빼내고 도배를 하기 전에 낡은 벽지들을 뜯어내는데요.
처음 하는 일이라 가지고 좀 서툴고 약간 좀 이게 어렵네요. <laughs> 좀, 좀 색다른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갈라진 벽은 실리콘으로 단단히 메우기를 여러 차례. 새 벽지가 잘 붙을 수 있도록 초배지도 꼼꼼히 붙여나갑니다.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힘든데, 근데 뭐 이제 완성된 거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는 거 보니까 이제 좀 뿌듯하고 잘 온, 오늘 온 것 같아요.
안에서 초벌 도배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밖에서는 새 벽지에 풀을 바르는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미리미리 풀을 발라둬야 벽지가 더 잘 붙기 때문에 작업에 박차를 가합니다. 한편 오늘 봉사활동에는 국세청 직원의 가족들도 동참해 봉사활동을 함께했는데요.
둘이 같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갖고 고등학생이 되고 나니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집수리 국세청에서 봉사 활동을 한다고 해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함께여서 더 의미 있는 나눔입니다. 행여나 벽지가 울퉁불퉁해지지는 않을까 한 장 한 장 도배지를 붙여나가는 손길이 이보다 신중할 수 없는데요. 국세청 직원들은 내 집처럼, 아니 내 집보다 더 정성을 다합니다. 계속된 작업에도 누구 하나 힘든 기색 없이 열심히 일하는 국세청 직원들. 허기진 줄도 모르고 집수리에 매진했던 직원들은 어느덧 찾아온 점심시간에 잠시 허리를 펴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흘린 구슬땀에 그야말로 밥맛 또한 꿀맛입니다.
몸을 쓰고 또 땀을 흘리고 난 뒤에 먹는 점심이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꿀맛 같은 점심 식사를 끝내고 다시 집수리에 매진하는 직원들. 허름하고 낡은 장판까지 싹 걷어내고 새 장판으로 교체하자 그야말로 새 집이 따로 없습니다. 도배와 벽지 교체 작업이 끝나고 나서도 행여나 고장나서 불편한 곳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핀 국세청 직원들은 집안 구석구석 한참을 점검하고 나서야 봉사활동을 마무리합니다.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웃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줘서 좋았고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 있으면은 또 참여해서 어, 봉사활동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세청에서는 해비타트는 벌써 십 년째 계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말에 연탄 봉사라든지 어, 명절에 불이웃 돕기 여러 가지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더 어려운 가정에 손길이 미칠 수 있도록 국세청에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집을 수리하는 작은 나눔의 손길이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큰 힘이 되는데요. 더 많이 나누고 더 많이 베푸는 따뜻한 마음이 우리 사회 곳곳으로 더 크게 퍼져나가길 기대해 봅니다.